음향 전문 기업의 초음파 퇴치기는 다릅니다. 미미한 출력의 초음파 발생기, 심지어 초음파가 나오지 않는 가짜 퇴치기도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? 이즈와이 솔루션의 강력한 초음파 출력에 제대로 된 쥐 퇴치기는 집이나 사무실에서 자주 마주치는 쥐 문제를 해결하는 효율적인 방법을 제공합니다. 이 장치는 높은 주파수의 초음파를 발생시켜 쥐가 인지할 수 있는 소음 범위 내에서 작동함으로써 쥐들이 불편함을 느껴 그 지역을 피하도록 유도합니다. 전통적인 쥐덫이나 화학물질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인간과 환경에 무해하면서도 효과적인 대안을 제시합니다. 이러한 쥐 퇴치기는 지속적인 감시와 유지보수가 필요 없이 쉽게 설치할 수 있어 사용자 편의성까지 고려한 최신 유해동물 방제 솔루션입니다. 강력한 초음파 출력으로 실제 사용자들 사이에서 효과가 입증된 제논 퇴치기는 쥐 문제를 뿌리 뽑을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고도의 기술력으로 완성된 이즈와이 솔루션의 제논 퇴치기는 특별히 설계된 초음파 파장을 이용해 쥐의 청각을 자극합니다. 사람에게는 감지되지 않는 이 고주파 음파는 쥐에게 큰 스트레스를 유발하여 이를 피해 탈출하는 본능적인 반응을 촉발합니다. 적응이 불가능한 실시간 가변 초음파 출력으로 쥐가 기피하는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한번 설치하면 장기간 쥐 없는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상업적 공간, 농장, 창고 등 다양한 환경에 적용 가능하며 쥐뿐만 아니라 다른 해충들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이제 강력한 초음파 출력의 제논 퇴치기로 안전하고 깨끗하게 편안한 삶을 누리세요. 감사합니다.